지금 여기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보고가 가장 늦었잖아요. 오송 케이스가. 근데 오송에서 현지에서 보고 시스템을 통한 보고는 늦었다 하더라도 요새 세상이 바뀌어서 꼭 공공체계로 보고가 안 돼도 뉴스를 통해서 들고 유튜브를 통해서 다 아는데, 그러면 우리가 역으로 역진해서 우리가 선제 체크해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런데 그 단체 문자도 마찬가지고, 그러면 오송에서 생겼는데 거기서 보고가 안 왔어요. 그럼 우리가 체크해야 되잖아요. 중앙에서. 또는 문자가 어디가 발생, 발신이 안 됐다. 그럼 우리가 발신했냐고 체크해 봐야 되잖아요. 그 시스템은 어떻게 돌아가죠?
오송부터 말씀드리면 오송은 이제 보고가 늦었다기보다는 그렇게 큰 사고인지를 현장에서 인식을 못했습니다.
현장에서 여기서.
그렇습니다. 현장에 있는 소방들도 그렇게 큰 피해가 있는 사고인지를 인식한 게 한참 뒤에가 인식을 했기 때문에 보고가 늦어진 게 아니라 상황 판단 그 자체.
현장에서. 제가 이상한데 질문 다시. 당사자들 내지는 당사 현장 관리 시스템은 인지가 늦었을 수 있지만 당사자들과
소방에서 출동을 했는데 단순히 침수가 됐고 그 안에 버스가 있다든지 이런 상황을 인지를 못했습니다. 출동해서.
근데 그러면 그때 실제로 침수돼서 피해자들이 각종 방식으로 에스오에스를 타전하는 것이 없나요?
어, 이제 후에 거기에 이제 있다든지 이런 걸 자기 친척들이나 이렇게 했다는 게 말씀.
그건 말이 안 되죠. 왜냐하면 당사자들이 하고 예를 들어 세월호 같은 경우에 있었다 하면 당사자들이 예를 들어 못 보냈지만 보냈을 수 있는데, 이 경우면은 우리가 시스템을 통해서 듣는 거 외에 당사자들이 침수 공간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발신을 했을 것이고, 그것이 어떠한 방식으로도 개별적으로 접수가 돼서 요새 같은 세상이면 유튜브로 나올 수도 있고 네. 개별 신고도 접수가 돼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을 통해서 듣지 못했다, 현장에서 몰랐다 하는 것은 하나의 해명은 될 수 있지만 사실 정확한 해명은 아닐 수도 있다.
네.
물론 제가 그것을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 자체가 안 돌아왔다면 문제일 수 있지만 혹시 그랬다면 지금은 올라오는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 크로스 체크하거나 여기서 상황 발생을 보고 들어가는 시스템이 없다는 걸 점검했어야 되는 것이 맞는 거 아니냐.
네. 그래서.
제 궁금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설명하지 마시고 나중에 오송 문제 사후 점검할 때 그런 각도에서 점검해주세요. 현장에서 보고가 늦었다가 아니라 그때 어떤 형태로든지 에스오에스를 감지할 수 있는 것이 있었다면 중앙 시스템이 뭐가 안 돌아갔느냐, 그 각도에서 점검해 주세요.